단단한 소가죽 소재, 소가죽 전체 부분, 베지터블 태닝 가죽, 최상층 소가죽, 두께 4mm 가죽, 조각 칼. 1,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단단한 소가죽 소재, 소가죽 전체 부분, 베지터블 태닝 가죽, 최상층 소가죽, 두께 4mm 가죽, 조각 칼. 1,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단단한 소가죽 소재, 소가죽 전체 부분, 베지터블 태닝 가죽, 최상층 소가죽, 두께 4mm 가죽, 조각 칼. 1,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단단한 소가죽 소재, 소가죽 전체 부분, 베지터블 태닝 가죽, 최상층 소가죽, 두께 4mm 가죽, 조각 칼. 1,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단단한 소가죽 소재, 소가죽 전체 부분, 베지터블 태닝 가죽, 최상층 소가죽, 두께 4mm 가죽, 조각 칼. 1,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